사람이 되게 착하고 오지랖이 넓어. 근데 말이야, 남의 배려가 되게 많다고. 여성스럽고 배려가 되게 많단 말이야. 몸도 자기가 남들한테 약하면 보고 싶고 집단 따돌림이라는 게 왕따 이런 게 있었을 거라고 이분 자체가. 그러다고 오디션을 받고 생각도 아예 자체가 없었는데 어떻게 흘러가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매년 오디션도 마찬가지. 오디션은 우리 보는 게 있잖아. 탤런트든 배우든 가수든 보는데.
선생님, 오늘 신점 진행할게요.
네. 네.
사주 드리겠습니다.
주세요.
천구백칠십일 년 삼월 일일 남자분이시고요. 이씨예요.
음. 음. 음, 오십이. 근데 이분은 점을 보면, 어?
네.
이게 그런 게 있어. 이분은 뭐라 그럴까? 고집이 있다 그러면, 예를 들어 보면, 우리가 사람 누가 다 색깔이 있잖아요. 어? 색깔이 있는데, 이분 자체가 오늘 봤을 때, 일단은 뭐라 그럴까? 자기만의, 나만의 독특한 게 있어요. 이분 독특한 색깔이 있는 사람이야. 독특한 색깔. 독특한 색깔이 뭐냐면 또 뭐라 그럴까? 사람이 딱 보면은 우리가 뭐냐면 뭐라 뭐 어디 방송에 나와도 운동선수 뭐 나만의 색깔이 되게 뚜렷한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뚜렷한 건 뭐냐면 이제 내가 뭘 한다고 해도 흐지부한 성격이 못 돼. 일단 그 색깔이 되게 뚜렷한 사람이야. 근데 색깔이 뚜렷한 건 분명 맞, 맞지만은 다 하나 되면은 이거야. 이분은 정확히 구분하는 사람이거든. 기린 기가 아니면 아니고 정확히 구분을 하는 사람이야. 근데 가정사를 봤을 때는 나한테는 좋은 얘기가 내 입에서 안 나와.
음, 네.
이분. 그리고 이분이 뭐라 가정사에 좀 아픔이 있다고 나오거든요. 일단은요.
음,
가정사 아픔이 좀 집안의 가정사가 좋은 집안이 아니고 일단은 말고 아픔이 되게 많은 사람이야 나와. 그 자기 색깔이 되게 뚜렷한 사람이야. 그리고 이분은 뭐로 해도 흐지부한 성격이 뭐 따지면 꼼꼼하다거나 쉽게 그래요. 꼼꼼하고 고지식하고 자기 색깔이 되게 뚜렷한 사람인데 지금 가정사가 좋지는 않아. 일단은 말 그대로. 그리고 이분 자체는 가정사는 좋진 않지만 내년에 오십이 세란 말이야, 이분이.
네.
오십이 세인데 잠잠했던 기운이 따지면은 내년에는 치고 올라가는 운이지.
오,
이분 누군지는 몰라.
네.
근데 우리가 있잖아, 잠자리에 갑자기 조용히 다 팍 올라간다는 느낌 알죠? 예를 들어 잠자리에 갑자기 팍 올라가는 그 기운을 갖고 있는데, 어쨌든 왜냐면 지금 그렇게 좋진 않았어 말고.
네네.
근데 가정사 좋지도 않았고, 근데 가정사도 그렇고 또 두 번 자기 색깔이 뚜렷하고 꼼꼼한 면이 있고, 그리고 자기 체면을 많이 따지는 사람이에요, 이분은요.
음, 음.
음? 이분 그 내년에는 나쁜 기운은 아니야. 근데 삶의 패턴을 보고 삶을 보게 되면은 이분도 편안하게 삶을 산 사람은 아니라는 거야, 이분.
네.
그래서 기운을 받아먹는 운이죠, 이제는요.
이분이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시잖아요.
아니, 오십일 세고 내년 오십이 세인데?
결혼을 아직 못했어요.
응. <laughs> 여복이 없는 거예요. 가정사가 좋지는 않다 하니까. 그리고 이분은 내가 얘기하는데 자기만의 색깔에 뚜렷한 사람이고요. 뭘 해도 흐지 여자의 성격이 많이 가깝다는 거. 그러니까 색깔에 뚜렷하고 자기 체크를 되게 잘하고 또 체면을 되게 잘 따진 사람이라는 거지.
음,
사람이 되게 착하고 오지랖이 넓어.
어,
근데 말이야, 남의 배려가 되게 많다고. 여성스럽고 배려가 되게 많단 말이야. 내년에는 많이 비춰진 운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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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내년에 많이 쉽게 해가지고 내년에는 많이 쉽게 해가지고 성장을 하고 또 위로 올라가는 형국이 두 번째는 더 많이 따지면 한 단계 더 위로 업그레이드 된다는 거지.
음,
고집은 있어.
네. 선생님 영화 이터널스 보셨나요?
뭐?
이터널스.
이터널스가 뭐야?
영화.
마동석?
네. <laughs> 네.
마동석이야, 이 사람? 내가 아까 가정사 얘기했잖아. 가정사 지금 누군지 알게 되는데 이분은 아까 말했잖아. 노력형이라고 이야기했잖아.
네.
섬세하다고 아까 이야기했지? 근데 어쨌든 이 사람 운동했던 사람이잖아. 근데 집안 가정사 봤을 때는 그렇게 집안이 좋은 집안이 아니야.
음,
그리고 말했잖아. 잠자 말했잖아. 지금도 그냥 그냥 팍 치고 올라간다고 얘기했잖아.
네.
내년에 이분 또 바빠.
어,
근데 이분은 아까 말한 대로 체면을 따지고 색깔이 뚜렷하고 또 하나가 있다면 은근히 고집도 있고, 네 번째는 하나가 있다면 가정사 편하지가 않고 다 항상 물결 가지고 탁 치고 올라갈 때인데 그냥 그쪽 또 요즘에서 요즘 작품 좀 조용했잖아.
네.
근데 내년에는 달라.
음,
내년에는 내년에는 내가 말했잖아. 더 한 단계 위로 업그레이드 형국이라고. 그리고 이분은 이제 운을 딱 보잖아. 이분을 딱 봤는데 운동을 운동을 했은지 뭔지 운동했 아 또 무슨 했은지 뭔지 아 또 무슨 운동 한 걸로 알고 있거든.
네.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얘기하는데 이분은 자기 색깔이 뚜렷한 것도 있지만 노력형이라 아까 내가 말씀드렸잖아. 그 자기 주장이 강하고 노력하고 색깔이 뚜렷한 사람이야. 근데 배려도 많고 고집도 많지만은 올해 그러면 내년에는 아까 말한 대로 내가 올해 하나면 내년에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운은 더 많이 운때라는 거지. 근데 운때라는 건 있는데 이분을 또 봤을 때 이분이 이제 옛날 이제 성장 가장 잠깐 과거 잠깐 돌아가 볼게.
음,
어? 잠깐 과거를 돌아갔을 때는 이분 자체가 여태까지 살아가면서 어때 지금 연예인 기획, 기획을 해가지고 연예인 쪽으로 하면 영화배우가 됐지만 이분 자체는 원래 뭐라 그럴까? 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 갑자기 우리가 기회가 찾아가지고 거의 이게 이거야. 음, 뭐라 그럴까? 이젠 영화 저 어제 배우잖아 지금. 배우인데 이분은 어떻게 흘러가다가 영화배우 그게 아니었는데 어떻게 흘러가다가 영화배우가 됐고, 따지면은 나는 그래 이분 봤을 때는 나는 정확히 오디션을 본 사람은 아니라고 봐. 내 봤을 때는 어떻게 하다가 소개를 받아고 오디션을 받고 생각도 아예 자체가 없었는데 어떻게 흘러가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매년 오디션도 마찬가지. 오디션은 우리 보는 게 있잖아. 탤런트든 배우든 가수든 보는데 볼 생각이 없는데 누구를 어떻게 추천을 어떻게 해야 어떻게 어떻게 알게 돼가지고 하게 됐는데 그게 됐고 또 우연치 될지 못했는데 결국에는 이 치고 올라간 거야.
네.
배우를 원래 할 생각이 원래 없었던 사람이야. 그리고 이분도 옛날 과거를 봤을 때 가정사 좋지가 않다고 얘기했잖아. 이분들 가정에 좋지 않았을 때는 뭐라 그럴까? 이젠 우리가 보면은 가정사라면 부모님도 그렇고 형제들 이렇게 있잖아. 그쵸? 근데 내가 지금 점을 이 사람 봤을 때는 이분이 뭐랄까 이제 이분도 여태까지 이제 옛날 과거사를 봤을 때는 집안 자체를 내력을 보잖아 이렇게. 근데 이분 자체는 그전에는 뭐 운동을 뭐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이 밤 자체는 우연치 않게 그렇게 그렇게 돼버렸고, 또 두 번째는 내가 지금 보이는 게 뭐냐면 우리가 어렸을 때 학교한테 왜냐면 이분 자체가 지금 근육이 막 이렇게 있잖아.
네.
내가 정원을 봤을 때 이 사람 자체는 우리가 어제 외국에 있던 사람 맞잖아. 내가 외국에 있는 걸로 했었거든 내가. 근데 이분은 자기가 외국이든 한국에서 한국인지 외국인지 모르겠는데 자기가 왜냐면 옛날 때는 이 사람이 그렇게 왜냐면 지금 덩치 이렇지 않았단 말이야. 되게 허약한 체질이었단 말이야.
음,
그래서 그 학교당 학교 당시라는 건 사이에는 특히 학교 같은데 학교 가가지고 이분 자체가 대학교든 중학교든 고등학교 이 사이에 이 사람이 사람들한테 괴롭힘을 많이 당한 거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고 자기가 자기 스스로 뭐 자기 몸을 이렇게 만든 거야. 왜? 허약한 게 싫으니까 말 그대로.
음, 네.
나 지금 점이 그렇게 나와. 그리고 운동도 운동하는 것도 원래는 그게 없었는데 내가 남들한테 약함을 보지 않고 내가 약해보면 사람들이 얕보게 보잖아 말 그대로. 그거 어따 그래서 흠세를 봤을 때는 그분이 자기가 내 스스로 내가 강해진 거고 스스로 내가 머리 운동을 하게 된 거고, 그리고 이것도 어떻게 우연치 않게 배우가 된 거야. 이분 내 눈에는 많이 바쁜다 치고 올라가는데 단 이분은 자존심이기 때문에 아까 말한 대로 사람 많이 챙기는 건 있다고 내가 이야기했잖아.
네.
근데 은근히 성격 소심해. 솔직히 소심한 성격하고 내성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거지.
음, 네.
내 눈에 많이 바쁘다고.
네.
이분 장 안 나온 지가 얼마나 됐지?
꽤 됐어요. 몇 년 만에 나오신 거예요.
어. 아까 올해하고 작년 그냥 그냥 했네. 작년도 마찬가지 올해 그냥 그냥 했는데 이번에 뭐 이클 뭐 이름이 제목이 뭐라고?
이터널스.
어, 이터널스 그 출연을 했잖아 어쨌든 간에. 근데 아직까지는 아니지만 내년에는 달라 운이. 왜? 내년에 아까 말했지만 바쁘게 움직이는 형국이라 얘기했잖아. 난 그래. 몸도 자기가 남들한테 약하면 보고 싶고 집단 따돌림이라는 게 왕따 이런 게 있었을 거라고 이분 자체가. 그래서 자기가 자기 몸을 이렇게 만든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이분은 우리가 농사꾼 출신이 뭔 얘기인지 알아?
네.
어? 농사꾼 출신이 뭐냐면은 집안에 이게 한국인지 외국인인지 모르겠는데 이분 자체가 나한테는 이분 난 농사했다고 나오거든요. 이분이.
어,
난 모르겠어. 농사했다고 나와. 농사.
음,
뭐 이유가 있겠지.
네.
미국인지 한국에서 뭐 이런지 뭐 난 농사했다고 나와. 이분 자체가. 농장인지 농사인지 쉽게 해가지고 뭐, 뭐 쌀을 한 건지 콩을 한 건지 나한테 뭐 양식이란 건지 어쨌든 간에 난 그렇게 나와 지금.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예.